자, 남성분들이 커트가 끝나면 이런 라인들 있죠? 짧은 바리깡으로 잘라도 이렇게 한 일주일만 지나도 회색으로 지저분하게 자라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항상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이런 부분들 놓치지 않고 해주시면 만족도가 확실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아무리 짧은 바리깡도 이 부분을 자르면 잔털처럼 남기 마련이죠. 그래서 이럴 때는 이런 전기 면도기를 이용해서 살짝만 정리를 해줘도 이렇게 바로 깔끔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짧은 털을 정리하겠다고 이 바리깡으로 엄청 세게 이렇게 문지르면 빨개져 가지고 고객님들이 여기 따가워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럴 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간편하게 이쁜 전기 면도기를 이용해서 뽀얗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라인만 정리가 돼도 훨씬 깔끔한 라인을 계속 유지할 수가 있죠. 사실 이 전기 면도기가 일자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으면 라운드 형태로 면도가 되기 때문에 이 라인을 좀 굴려주기가 편해요. 이렇게 이쁜 면도기 이번에만 특별히 이 가격에 킹스턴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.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셔가지고 고객님들 라인을 좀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